만렙PM 중 삼 다시 일 백팔십구 페이지 이십칠 번 직사각형이 있는데 에이비씨디의 둘레의 길이가 이십, 이십육이래. 보자마자 뭘 아는 게 아니라 이거 그래프 문제잖아. 그래서 좌표를 잡아야 된다고. 그 좌표를 어디를 잡을지를 설정해야 되는데 A를 나는 잡고 싶어. 그래서 A를 잡으면은 여기를 A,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이렇게 되죠. 되겠어?
네.
근데 이차 함수의 대칭성을 이용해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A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도 A겠다. 일단 여기까지 되지.
네.
그 다음 여기가 팔이겠다. 맞지? 요거 인수분해 해보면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팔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 이해돼?
네.
응. 이렇게 되는 거로. 그러고 나면 여기 D의 좌표가 뭔지를 알 수 있게 돼. 이거 팔 마이너스 a야. Y좌표는 뭐 똑같겠지. 관심 없어 y좌표. 됐어? 여기까지 돼? 안 되는 거 얘기해줘.
어, 아, 됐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번으로 가서 둘레라고 했잖아. 둘레. 둘레는 가로 두 번, 세로 두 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가로 두 번, 세로 두 번. 그래서 가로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뭐가 되겠어? 팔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지 않겠어?
네.
맞지? 응. 그 다음에 세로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여기가 세로. 근데 이게 지금 두 개 있는 거잖아. 맞지? 그게 지금 이십육이란 얘기거든.
네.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에 플러스 육 에이에 플러스 팔이 십삼이란 얘기. 오른쪽으로 이사 갑시다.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일 하면 되는데 a가 일이 되겠죠?
네.
왜냐면 왼쪽에 있는 걸 선택했기 때문에. 거기다가 여기 가운데가 축의 방정식을 통해서 a가 사가 돼요. 그러니까 a가 오를 넘을 수는 없는, 사를 넘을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a가 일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일단 됐지? 네. 그러면은 이제 삼 번으로 가서 마지막 답을 내주면 되는데 비씨의 길이가 뭐야? 사실은 가로죠, 가로. 응, 가로인데 아까 우리 가로가 팔 마이너스 이 에이라고 했잖아.
네.
그러면은 팔에서 이를 빼면 되는 거니까 육이 되겠죠.